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육십 대도 도전할 수 있는 직업, 생활지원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일. 자격조건 및 지원 가능 연령. 먼저 기본적인 자격 요건부터 살펴보죠. 법적으로 연령 제한이 엄격하게 설정되어 있지는 않다는 게 여러 자료에서 확인돼요. 예컨대 연령 제한은 없지만 실제 근무자 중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비중이 높습니다. 요즘에 육십 대가 가장 선호하는 직업입니다. 다만 만 육십오 세 미만 혹은 일부 지자체에서는 만 육십 세 이하 등으로 제한을 두는 기관도 있어요. 예, 이천이십육 년 기준 자격조건 연령. 만 육십오 세 미만 일부 지자체는 만 육십 세 기준 적용이라 언급되어 있습니다. 학력 제한은 거의 없거나 고졸 이상 권장 수준입니다. 기타 우대사항으로는 운전 가능자, 스마트폰 앱 활용 가능한 자, 지역 거주자 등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육십 대 분들만 육십 세대도 지원 가능성이 높고 체력이나 이동 가능성, 지역 적합성 등이 충족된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해요. 이. 급여 및 근무 시간. 다음은 얼마나 벌고 얼마나 일하는가 부분입니다. 근무 시간. 일반적으로 주 오 일 근무가 많고 하루 약 오 시간 내외가 많이 나와요. 오 일, 일 오 시간 근무 시간입니다. 예컨대 근무 시작 구 시 종료 십사 시 삼십 분 휴게 삼십 분처럼요. 실제 기사에서 하루 오 시간을 근무하는 생활지원사는 삼십 분의 휴게 시간으로 실제 근무 시간은 삼십 분이 늘어납니다. 급여 이천이십오 년엔 약 월 백삼십만 팔천 원 수준으로 언급된 자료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예상으로는 월 약 백삼십오만 원 내외 사 대 보험 포함나는 전망됩니다. 삼. 업무 내용 및 실제 분위기. 이 직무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 대상 주로 독거노인이나 취약 노인 기초연금 수급자, 차상위 계층 등에게 일상지원, 안전지원, 정서지원 등을 해요. 주요 업무 예, 가정방문 또는 전화체크 안전 확인, 말벗 혹은 정서적 교류, 병원 동행이나 장보기, 가사 보조 등의 일상생활 지원, 복지관이나 보건소 등과 자원 연계, 복지 서비스 안내, 전문 요양보호사보다는 비교적 부담이 적고 중장년층이나 육십 대 분들도 많이 지원하는 직무로 은퇴 후 제이의 일자리로 언급되기도 해요. 사. 육십 대 지원 시 유의사항. 나이가 많아도 지원 가능하다는 자료가 있지만 이동이나 체력적 요건의 대상자 댁 방문, 병원 동행 등이 요구될 수 있어요. 오히려 고령자에 가까운 중장년층 선호라는 말도 있어요.
연령 제한이 지자체나 기관별로 다르므로 지원하려는 기관의 공고문을 반드시 확인해야 해요. 스마트폰 보고나 앱 활용, 간단한 업무 처리 등이 요구되는 경우가 있어요. 따라서 기본적인 디지털 활용이 가능하면 유리해요. 자격증이 없더라도 지원은 가능하지만 자격증이 있으면 우대되므로 미리 준비해두면 경쟁력 올라가요. 관심 있으신 분들 지금 한번 검색해보세요. 근처 수행기관 공고도 확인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